할렐루야. 오늘도 GOODTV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죄로부터 구원해 주시고 구원받은 우리로부터 예배를 받길 원하실 때 영과 진리로 예배를 받길 원하신다고 요한복음 4장 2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예배를 돌림에 있어서 크게 예배 요소를 두 가지로 살펴볼 수 있으니, 가장 먼저는 감사를 올려드리는 예배, 기도를 통해서 감사, 그리고 찬송을 통해서 감사, 그리고 예물을 통해서 감사를 올려드렸으면 이제 그 찬양과 기도와 예물을 받으신 하나님이 말씀으로 응답해 주신 말씀을 받는 요소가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우리가 살펴봄에 있어서 감사를 가장 먼저는 기도를 통해서 감사할 때 대표적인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다니엘서 6장 10절 말씀에 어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즉 죽을 줄 알고도 그는 예루살렘을 향하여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에 세 번씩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죽을 줄 알고도 감사하는 예배를 멈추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 사실을 통해서 다니엘서 6장 23절의 말씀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자굴 속에 들어 하나도 다치지 않았다, 조금도 몸에 상을 입지 않았다라고 말씀함을 통해서 감사 기도가 얼마나 큰 힘을 발휘하는지를 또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것 반면에 두 번째로서는 찬송을 통해서 감사를 올려드림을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에 역대하 20장 21절 말씀에 여호사밧 왕은 노래하는 자, 찬송하는 자를 앞세웠고 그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라고 하는 사실을 고백했고, 그 고백을 통해서 역대하 20장 22절 말씀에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하나님의 복병들을 두셨고, 그래서 모압과 암몬과 세일산 사람을 쳐서 저를 이겼다는 말씀을 통해서 찬양의 힘, 기도의 힘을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신약시대의 바울 역시도 사도행전 16장 25절의 말씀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혔지만 하나님께 찬송했다고 말하며 모든 사람이 들었음을 고백합니다. 그때 그 열매가 있었으니 사도행전 16장 26절 말씀에 바울의 인생의 착고만 풀려진 것이 아니라 그 감사의 찬송을 듣는 그 감옥을 했던 모든 죄술도 다 풀어지는 은혜가 있었으니, 나 한 사람이 살 때 누군가를 살릴 수 있으니 기도의 힘, 더불어 찬송의 힘을 감사를 통해서 살펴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물질을 통해서 예물로 승화하는, 예물을 통한 감사가 있음을 또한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 왕이 역대하 29장 31절 말씀에 너희는 몸을 깨끗하게 하여 여호와께 드렸으니 이제 마땅히 감사 제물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주 귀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에요. 그래서 이에 다윗이 솔로몬 아들 솔로몬을 통해 성전을 짓게 하기 위해서 성전을 짓는 것을 준비함에 있어서 역대상 29장 14절의 말씀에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으로 다시 주님 앞에 드린다고 고백함에 있어서 즐거움으로 드릴 수 있도록 주시니 감사합니다 말하며 감사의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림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 이 예물을 어떻게 하시냐? 즐거이 드린 자를 받는다고 말하니, 다윗이 이렇게 드렸을 때 출애굽기 25장 2절 말씀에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자의 예물을 받아라 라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예물을 기뻐 받으심에 있어서 즐거움으로 드린 예물이었습니다. 그러면 기도도 감사가 있고, 그리고 찬송도 감사가 있고, 예물도 감사가 올려드릴 때 주님 반드시 기도를 들으시고 찬송을 받으시고 영적인 역사를 이루어내며 예물도 받으시고 오늘 지금도 끊임없이 축복하심을 믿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의 예배를 올려드렸으면 이제는 무엇 해야 되느냐? 앞에도 말씀드렸지, 이제는 말씀을 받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신명기 33장 3절 말씀에 구약시대는 믿음의 선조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고 표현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주님의 발 앞에 무릎 꿇어 주님 말씀을 받았다고 표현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영성의 필요함을 분명히 얘기해 말씀하고 있어요. 드렸으면 이제 받아야 돼요. 이렇게 말씀을 받는 자가 누구냐? 옥토입니다. 그래서 먼저 마가복음 4장 20절의 말씀에 좋은 땅에 뿌렸다는 것은 뭐냐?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은 자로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 자임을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옥토가 결국 누구냐는 겁니다. 그걸 똑같은 병행구절인 누가복음 8장 15절의 말씀에서는 그 착하고 좋은 마음을 가진 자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을 수 있다고 말해요. 그럼 착하고 좋은 마음은 어떻게 생겨지느냐? 그냥 내게 있는 것이 아니죠. 그걸 야고보 사도가 야고보서 1장 21절 말씀에 너희 더러운 것과 너희 넘치는 악을 떼어버리고 영혼을 능히 구원하는 구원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아야 된다. 바로 이 온유함으로 받는 이 말씀이 바로 누구의 마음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죠. 그러면서 이 마음을 가진 자가 착하고 좋은 마음은 옥토를 가진 자다. 그럼 착하고 좋은 옥토는 그냥 옥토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더러운 것, 내 안에 악한 것을 제거시킬 때 하나님이신 순수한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온유한 마음, 즉 착하고 좋은 마음을 품을 수 있을 말이에요. 이렇게 착하고 좋은 마음을 품을 때 하나님이 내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마음을 열어서 말씀을 보고 듣고 깨닫게 하시죠. 그래서 시편 119편 18절 말씀에 내 눈을 열어서 주님의 귀한 법을 보게 하소서 말하며 눈이 열릴 때 볼 수 있음을 말해요. 이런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이죠. 다메섹 도상의 사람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울이 바울되는 영성 안에 있을 때 사도행전 9장 18절 말씀에 그동안 내 앞에 것을 가리고던 비늘이 눈에서 벗겨지는 순간 새로운 영의 세계를 볼 수 있었으니 오늘 저와 여러분에도 눈코뿔 속에 막히는 영의 찌꺼기들이 눈으로부터 비늘이 싹 제거돼서 말씀을 볼 수 있는 눈이 되어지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가 반면에 또 두 번째로서는 욥기서 36장 10절 말씀에 귀를 열어 교훈을 들으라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가 귀가 열려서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되는 부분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불어서 누가복음 24장 45절의 말씀에 성령께서 마음을 열어주심을 통해서 말씀을 깨닫게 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으니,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야 진정한 옥토로서 30배, 60배, 100배 열매가 맺는다는 거죠. 왜? 내 안에 아직도 악한 게 떠나가지 않고 더러운 것이 떠나가지 않는다 한다면 마태복음 13장 17절 말씀에 보기를 원하지만 보지 못하고 듣기를 원하지만 듣지 못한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내 안의 것들의 더러운 것, 악한 것이 완전히 사라져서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릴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대표적인 교회가 첫 번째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전서 2장 13절의 말씀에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음에 있어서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라고 표현해주는 아주 훌륭한 교회였음을, 그래서 그 말씀을 받을 때 믿는 자였다는 역사를 통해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멋지게 승리하는 교회였음을 우리에게 밝히 보여줍니다. 그런 반면에 또 더 좋은 교회가 있었으니 바로 베리아 교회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7장 11절 말씀에 베리아 교회 성도들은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보다 더 신사적이다. 그럴 때 그 신사적인 원어를 직역하지 말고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 마음이 더 열려있는 성도들이다. 그래서 말씀을 더 깊이 간절한 가운데 받을 뿐만 아니라 아멘 더 나아가 날마다 날마다 그 말씀이 그런 걸 상고하고 묵상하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보다 한 단계 나아진 성도의 삶이 베리아 교회 성도를 통해서 있었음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 은혜 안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마음이 열려서 이제는 길가밭이 제거되어지고 돌짝밭이 제거되어지고 가시밭이 되어 옥토가 될 때 착하고 좋은 마음인 예수의 마음인 온유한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서 보고 싶을 때 볼 수 있고 듣고 싶을 때 들을 수 있고 깨닫고 싶을 때 깨달을 수 있는 자가 되어져서 30배, 60배, 100배 열매를 맺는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에 우리 모두 같이 동일한 은혜를 공급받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 그럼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이 말씀을 이게 무엇이냐 그랬을 때 성경은 이 말씀을 언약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내주신 말씀을 언약이라고 표현할 때 그 언약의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뭐냐?
10계명입니다. 그래서 10계명의 말씀은 들려주시고 너무너무 중요하기에 복음의 핵심이기에 이 말씀을 친히 기록했다고 그러죠. 그래서 신명기 4장 13절 말씀에 이 언약을 너에게 선포하고 지키라 명하셨으며, 그리고 10계명인 이 말씀을 두 돌판에 친히 쓰셨다고 말씀하며 들려준 말씀을 영원히 잊지 말라고 하나님이 친히 기록되어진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10계명, 영적인 돌판, 이것이 우리들의 모습이 되어지도록. 그래서 주님 말씀하셨을 때 고린도후서 3장 3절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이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야 된다. 우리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쓰신 친히 쓰신 말씀이 새겨진 자가 돼서 그리스도의 편지가 되어 나도 살고 더 많은 영혼도 살려야 한다는 사실을 성경이 친히 말씀해 주고 있어요. 맞아요. 이것을 바로 예수님이 친히 실천하셨으니 요한복음 12장 50절 말씀에 아버지로부터 명령을 들으셨고 그 명령이 영생인 줄 알기에 들은 말씀 그대로 전하셨어요. 즉 예수님의 마음판에 하나님의 말씀, 그 마음판의 말씀을 새겼고 새겨진 말씀을 그대로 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살아있는 영의 말씀을 증거하셨고 듣는 우리도 살려냈음을 성경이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 말씀이 언약 곧 명령입니다. 그 말씀을 또한 실제로 실천한 사람이 누구냐? 고넬료입니다. 그런 사도행전 10장 33절의 말씀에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즉 베드로에게 주신 명령을 듣고자, 아멘, 지금 하나님 앞에 있다고 말하며 하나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자세가 어떠한지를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너무 위대한 말씀이고 복 있는 말씀이고 은혜 있는 말씀이고 능력의 말씀이야. 아, 그럼 우리도 지금 말씀을 대하는 자세가 어떤 자세냐? 하나님께서 우리 목회자를 통해서 목회자에게 주신 명령, 그 명령은 내게도 주시는 명령이기에 그 명령을 듣고자 사람 앞에 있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영성으로 들을 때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신 어떤 축복을 주시는가? 사도행전 10장 44절의 말씀에 베드로가 이르는 그 말, 그 말을 듣는 순간 성령 충만 받았다고 성경에 기록해요. 맞아요. 말씀만 듣고도 성령 받는 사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린 그동안 대한민국은 특별히 오순절의 영향력을 많이 받아서 사도행전 1장과 2장 사건의 핵심을 통해서 막 부지런히 구하고 막 부르짖어 기도해서 성령 받는다고는 기도를 통해서 성령 받는 원리를 많이 적용했으나 성경은 기도로만 성령 받음이 아니라 말씀을 잘 듣고도 성령 받음에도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도 말씀만 잘 듣고도 성령 받기를 원합니다. 그럼 왜 말씀을 성령을 받느냐? 지난주에 말씀에 전했죠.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영이고 그 말씀을 기록하신 성령님이 영이시고, 그리고 그 말씀을 이루러 말씀의 육체로 오신 예수님이 영이셨다고 육체로 오셨기에 말씀만 잘 듣고도 영의 본질이니 우리의 영적인 주님, 우리가 분명히 성령을 충만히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성경에 기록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그럼 더 중요한 모습이 이렇게 성령을 선물로 받아서 올 때 그 성령이라는 존재가, 그 말씀이라는 존재가 우리에게 어떻게 다가오라는 부분이죠. 대표적으로 성경에서 주로 많이 사용된 단어가 성령이라는 단어를 불이라고 하는 단어로 표현되어 있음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3장 11절 말씀에 세례 요한이 직접 말씀할 때 내 뒤에 오시는 나보다 훨씬 능력이 많으시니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치 못하나, 왜? 그분은 성령과 불로 나에게 세례를 주노라 그래요. 그때 성령과 불이라고 했을 때 그 원어가 성령 따로 그리고 불 이렇게도 해석할 수 있지만 그 원어가 성령 즉 불로라고 하는 의미로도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아, 성령이 곧 불이구나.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불, 성령의 불 이런 단어를 많이 사용하죠. 성령이라는 단어와 따로와 불이라는 단어 따로도 쓸 수 있지만 성령 즉 불로 우리에게 세례를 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세례 요한이 증거했어요. 그래서 사도교회, 사도를 통해서 청해된 초대교회의 모습도 똑같은 일이 많이 벌어졌죠. 대표로 사도행전 2장 3절의 말씀에 초대교회 120명의 성도가 모였고 그들이 한마음 한뜻에서 간절히 부르짖을 때 성령이 임하였을 때 어떤 성령이냐? 불같은 성령이 임했다. 불의 혀같이 임했다고 말하며 성령이 임하는 그 순간을 불의 혀라고는 불로서 임한 성령을 말씀하고 있고요. 또한 이어서 바람으로 임하시는 성령도 말씀하고 있죠. 어쨌든 오늘 본문 중심은 불이라는 그런 말씀의 능력을 우리가 살펴볼 원하기 때문에 아, 성령님은 불로 오셨다는 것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을 불로 표현하는 이 단어는 신약에서만 표현되지 않습니다. 먼저는 구약에서부터 아주 구체적으로 표현되어 있어요.
즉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나타남, 이 부분의 모습을 불로 임하셨다는 것으로 많이 기록하고 있다는 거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그 아브라함이 먼저 창세기 15장 6절에 여호와를 믿으니 의롭다 여기심을 받았다고 표현하며 드디어 아브라함이 구원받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언약을 하십니다. 어떤 언약을 하시냐? 창세기 15장 13절과 16절의 말씀에 너는 이방의 객이 될 것이다. 그리고 400년 동안 너희는 그 객을 통해서 괴롭힘을 당할 것이며 4대 만에 이 땅에 돌아오려는 약속을 주세요. 언약. 왜? 아브라함이 애굽 내라는 실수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그 후손들이 400년 동안, 정확하게 말하면 430년 동안 후손들을 괴롭게 만드는 통로가 돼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조상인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구체로 우리가 한번 돌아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약속했는데 이 약속의 실제임을 증명하려고 창세기 15장 9절과 10절 말씀에 보면은 3년 된 암소와 3년 된 암염소와 3년 된 수양을 취했고, 그 취해서 그들을 죽여 그들을 완전히 쩍 하고 갈라놓았고, 그 쪼개진 사이로 무엇인가 주님의 약속을 할 때 그것이 횃불인가를 지나가면 약속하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래서 창세기 15장 17절 말씀에 그 약속이 언약의 실제이고 반드시 널 확신을 주려고 그 쪼개진 가운데서 횃불이 지나갔다 그래요. 그 횃불은 물론 하나님을 말합니다. 하나님이 친히 그 약속을 증명하고 그 약속이 진짜임을 이루어내겠다는 약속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430년 만에 주님이 그 약속을 이루어내시죠. 그래서 430년 만에 이제 4대라는 사건을 통해서 돌아오게 했을 때 출애굽기 3장 2절 말씀, 하나님은 바로 모세를 호렙산에, 시내산에 부르고 떨기나무 가운데 불로 역사한다고 성경이 분명히 기록해요. 근데 그 불이 타지 않아요. 이건 자연스럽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 불이 아니라는 것이죠. 즉 그 불은 곧 하나님의 현현입니다. 하나님의 실제적인 모습이에요. 불로 나타나서 모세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3장 12절에 들어가서 너는 애굽으로 들어가라. 그리고 그들을 구원해 내라. 그리고 이 산에 나를 섬기라고 말하며 그들 구원하는 목적까지 정확히 알려주죠. 맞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을 드디어 애굽에서 구원해 냅니다. 그리고 드디어 출애굽기 19장에 들어와 다시 한 번 더 주님이 현현하십니다. 20장에서 십계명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 언약, 이 명령을 주시기 위해서 19장에 친히 나타났으니 어떻게 나타났는가? 출애굽기 19장 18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불 가운데서 거기 강림하셨더라. 시내산에 강림하는데 어떻게 불로써 임하셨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그 모습 자체가 불로 임하셨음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이스라엘 백성들도 봅니다. 모세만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시내산 밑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을 경험할 때 출애굽기 24장 17절 말씀에 여호와의 영광이 임하였는데 그 여호와의 영광이 맹렬한 불같이 보였다고 말하며 백성들의 눈에도 불같이 임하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었음을 기록해요. 그래서 그들은 주님 만나기를 두려워합니다. 우리가 만나면 죽습니다. 우리는 만날 수 없으니 모세여, 당신이 모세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면 그 우리가 그 음성대로 순종하겠다고 고백하는 도 중요한 내용이 나오죠. 이 사실 이제 40년이 지난 후에 이 세대에게도 말해요. 그 이 세대에게 말할 때 신명기 4장 36절의 말씀에 우리에게 큰 불을 보이셨고 불 가운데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느라 말하며 하나님이 이미 시내산에 임하셨을 때 불로서 역사하셨고 불로서 말씀하셨다는 사실을 이 세대에게 모세 스스로가 경험말을 정확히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신명기 5장 22절의 말씀에 이 모든 말씀을 산 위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하나님의 직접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었고 이걸 두 돌판에 새기셨다고 말하며 아까 앞절의 말씀을 나눈 걸 한 번 더 확증시켜줍니다. 이 세대에게도 하나님께서 불러오셨다, 하나님께서 불러오셨다는 거죠. 자, 이걸 모세는 이제 마지막 자기가 죽기 전에 앞서서 신명기 34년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찬양할 때 중요한 찬양 올려드리니 신명기 33장 2절 말씀에 성령님께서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을 오셨는데, 우리 강림하셨는데 불같은 율법을 가지고 오셨다고 표현해요. 그 율법이 불이라고 표현됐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불이었고 주님의 나타나심이 불인데 그 불로 오실 때 뭘 갖고 오시냐? 율법. 핵심적인 모습은 십계명이라는 율법을 갖고 있을 때 불같은 율법을 오셨다고 성경이 분명히 말해요. 맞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불로서 당신을 많이 나타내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 말했을 때 예레미야 23장 29절 말씀에 내 말이 불같이 아니하냐라는 말씀을 통해서 예레미야를 깨우죠. 그래서 예레미야는 복음을 전하면서 많이 답답하고 회개에 돌아오지 않는 그들을 안타깝게 여겼을 때 좌절하고 낭망했었어요. 그러나 좌절하고 낭망할 때 하나님은 다시 예레미야 일으켜 세웠으니 어떻게? 예레미야 20장 9절 말씀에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 견딜 수 없어 내가 또 복음을 전한다고 말하며 불의 말씀을 힘입어서 새 힘을 공급받고 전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신약에도 마찬가지죠. 실망과 좌절을 통해서 엠마오로 내려가던 두 제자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순간 지금까지 내게 전해진 그 예수의 말씀이 내 가슴을 뜨겁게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누가복음 24장 32절의 말씀에 성경을 풀어줄 때 내 마음이 뜨겁지 않더냐 말하며 다시 한번 새 힘을 공급받고 뻘떡 일어서 하나님께 나아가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외 저와 여러분은 에베소 1장 13절의 말씀을 통해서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을 들어 반드시 성령 충만받기를 축복하고, 그리고 14절 말씀에 하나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그런 예배 성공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에 바울은 결론으로 말했습니다. 골로새서 3장 16절 말씀에 말씀이 내게 풍성하며 아멘 할렐루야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그리고 마음에 감사하여 하나님을 찬양했다는 예배 성공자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 이제 저와 여러분도 감사를 올려드릴게 겸손히 무릎 꿇고 말씀을 받음에, 말씀을 들을 때 불로 임하시는 말씀 가슴이 뜨거워져서 예레미야처럼 견딜 수 없고 엠마오로 내려간 두 사람 견딜 수 없어 다시 올라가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 되어지며 내 삶에서 찬양과 기도와 감사가 넘치는 예배 성공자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고 축원을 드립니다.